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유로 달러 통화쌍은 일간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의 지지를 받으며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등락을 거듭하고 있지만 비추세 구간에서 지지대를 확인하며 반등을 모색하는 것입니다. 당분간 유로 달러는 일 점 공이팔공대와 일 점 공사팔공대 사이를 오갈 것으로 보이는데 유로가 일 점 공오대에 진입하면 주간 차트의 박스권 채널에 들어서는 것으로 과거 수년 동안의 유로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대신 일간 차트의 백이십일 지수 이동 평균선이 일 점 공오팔공대에 있고 뚜렷한 하향세를 그리고 있어 단숨에 유로의 반등을 기대하는 것은 무리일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가 백이십일 지수 이동 평균선에 근접한다면 지난해 십일월 초 이후 처음 접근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로가 단번에 이 선을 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가 일 점 공오대에 올라서더라도 일 점 공오팔공대에 있는 백이십일 지수 이동 평균선을 넘어설 때까지 유로의 흐름은 유동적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유로는 네 시간 차트에서 백이십일 지수 이동 평균선에 도달했으나 아직 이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항선 또는 진동축으로 작용하고 있는 이 선을 바로 넘어가기는 무리인 만큼 유로화에 실린 동력을 좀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유로는 하락 추세선을 그리고 있어 유로가 백이십일 지수 이동 평균선을 넘어서더라도 이 추세선을 넘어서는지 여부도 지켜봐야겠습니다. 유로가 본격적인 상승 추세에 들어서려면 넘어야 할 산이 많이 남아있어서 유로화의 앞길은 순탄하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대신 트럼프의 관세 관련 발언에 외환시장이 조금씩 내성을 갖기 시작했다는 점은 유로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월 의장은 의회에 출석해 지난 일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직후 발언을 되풀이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통화 정책 기조를 조정하기 위해 서두를 필요가 없다며 연준의 정책은 이전보다 상당히 덜 제약적이고 경제는 여전히 강력하다고 말했습니다. 모넥스 유에스에이의 헬렌 기븐 외환 트레이더는 파월 의장은 매우 보수적으로 행동하고 누구도 놀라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은 지난달 미국 소비자 기대 물가 상승률은 삼 퍼센트로 십이월과 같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삼 년 후 기대 물가 상승률 중앙값도 삼 퍼센트로 지난해 십이월과 동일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이민 정책으로 많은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아드리아나 쿠글러 연준 이사도 미국 경제를 긍정적으로 전망하면서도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은 경제에 미칠 영향이 매우 불확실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주 초 상호 관세를 발표하겠다고 밝혔는데 이는 미국으로 들어오는 수입품에 대해 수출국이 미국산에 부과하는 관세율만큼 세금을 매기겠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어느 나라를 상대로 상호 관세를 부과할 것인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한국도 이 대상에 포함될지를 놓고 모두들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 트럼프는 이시바 일본 총리와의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교역 상대국의 무역 흑자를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한 만큼 한국도 관세의 칼날을 피하지 못할 것이란 시장의 예상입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철강과 알루미늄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구리에도 관세 부과를 검토하겠다고 밝혔는데 이에 미국 내 금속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미국 내 철강과 알루미늄, 구리 가격이 유럽 등에 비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관세 부과가 발효되기 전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알루미늄 최대 수출국은 캐나다로 미 전체 수입 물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대미 철강 수출도 캐나다가 칠십일억 사천만 달러를 수출하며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십구억 달러어치를 수출해 대미 철강 수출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 기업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멕시코와 캐나다, 중국에 이어 트럼프 행정부의 다음 표적은 이유일 것이라 예상 때문입니다. 일부 유럽 기업의 최고 경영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이미 투자 계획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경고하며 미국과의 무역 전쟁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럽 최대 전력 생산업체 중 하나인 독일 알더블유이의 마르쿠스 크레버 씨이오는 관세 위협으로 인해 미국 내 풍력과 태양광 프로젝트에 대한 그룹의 투자가 둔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잠재적인 수입 관세 때문에 미국에 무엇을 들여올 수 있는지에 대한 엄청난 불확실성이 생겼다고 한 컨퍼런스에서 말했습니다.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도 무역 정책의 불확실성이 실물 경제와 기업들의 투자에 미치는 악영향을 우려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미 무역 장벽의 영향을 예상하고 올해 유럽 기업들의 주당 순이익 성장률을 삼 퍼센트로 전망했는데 시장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를 크게 밑도는 수준입니다.
골드만삭스의 애널리스트들은 중요한 것은 관세 자체가 아니라 경제 성장과 투자 의향에 타격을 주는 무역 불확실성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즉시 효력이 발생하는 상호관세 부과 조치가 임박했는데 이는 사실상 이유를 압박하기 위한 카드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유는 미국산 자동차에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 데 반해 미국은 유럽산 차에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해왔고 트럼프는 이를 불공정 무역이라고 주장해왔기 때문입니다. 유로화는 천연가스 재고 우려와 독일 국채금리 상승, 유럽 중앙은행 쪽에서 나온 매파적 발언 등으로 상승했습니다. 독일 십 년물 금리는 이 점 사삼이오 퍼센트로 전장보다 육 점 구 베이시스 포인트 상승해 종가 기준으로 이달 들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에서 실세로 꼽히는 이사벨 슈나벨 집행이사는 한 연설에서 금리 인하가 경제적 부진을 완화할 수 있지만 높은 에너지 가격, 경쟁력 상실, 노동력 부족을 포함한 구조적 위기를 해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슈나벨 이사의 매파적 발언이 나온 직후 유로화는 일 점 삼팔일공 달러까지 크게 올랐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한국 시각으로 십이일 밤에 공개될 미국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뱅가드의 조시 허트 선임 이코노미스트는 최근 물가 동향과 견고한 고용시장이 결합해 연준이 기준금리를 삼월에도 동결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미국의 기준금리인 연방기금 금리 선물시장은 오는 삼월 연준의 금리 동결 가능성을 구십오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이를 가격에 반영했습니다. 갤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